오늘의 매물은 인천 계양구 다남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보실 세대는 이기동 건물 중 층별 단독 세대로 제공되는 이동 쓰리룸 세대입니다. 분양가는 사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으며 담보대출 팔십 퍼센트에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으로 추가 대출도 가능합니다. 실평수는 삼십칠 평에 전용면적은 이십구 점 구 평입니다. 이개동 사 층 구 세대가 제공되며 일 동은 층별 이 세대, 이 동은 층별 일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역은 인천 일 호선 및 공항철도 계양역으로 도보 십칠 분, 자차 오 분 소요됩니다. 공항철도 이용 시 오 호선과 구 호선 김포공항까지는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인근에는 계양산 칠십칠만 평 테마공원 및 체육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에는 전신거울이 달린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실 자체의 면적이 넓게 잘 빠져서 두 사람이 교행할 수 있을 정도의 규모를 제공합니다. 거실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면적입니다. 주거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실과 주방은 길게 일렬로 배치되어 있어서 공간감이 상당하며 시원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고급감이 돋보이는 세련된 인테리어까지 더해져 높은 실내 생활 만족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쾌적한 환기 환경과 시스템 에어컨으로 실내가 항상 쾌적함을 유지하기에 좋습니다. 거실창을 등지고 보면 주방까지 막힘없는 탁 트인 구조의 진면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방은 공간 효율 최적의 공간으로 넉넉한 크기는 물론이며 주방 가구의 배치도 탁월합니다. 무엇보다 환기창을 설치하여서 냄새가 갇혀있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 조리대 아래 공간에는 식기세척기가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냉장고 두 대도 충분히 배치 가능한 냉장고 자리와 전기 쿡탑 등 조리 환경의 만족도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욕실은 가로 세로 모든 방향으로 면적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큰 방인 안방은 안방다운 충분한 크기와 시스템 에어컨으로 쾌적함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안방 한켠에는 거실 욕실만큼 넓지는 않지만 깔끔하고 실용적인 사용 환경을 제공하는 욕실까지 있습니다. 이제 서브룸으로 가볼 텐데 지금 보고 계신 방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베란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어서 자녀들의 침실이나 게스트룸 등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베란다는 보일러실 겸용으로 넉넉한 면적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방을 보시면 역시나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떤 공간에서든 쾌적함을 유지하기에 좋은 환경입니다. 건물 외벽은 시각적으로 또 단열면에서도 매우 우수한 파벽돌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필로티식 자주식 주차로 세대별 한 대씩 주차할 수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